안녕하세요, 시골아빠입니다. 저는 지금 저희 노지 고추밭에 이렇게 잠깐 나와서 카메라를 틀었습니다. 저녁부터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은 그치고 지금 이슬비 정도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저희 한번 고추 한번 보실래요? 이게 초세가 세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고추가 좀 많이 열고 또 이렇게 절간도 짧고, 이렇게 보면 방아다리 고추부터 해가지고 연속 착과를 계속 시켜가지고 지금 고추가 약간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추비를 한번 더 줘야 되는데 비가 이렇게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이렇게 오다 보니까 그 시점이 잠깐 늦어지는 것도 같고, 또 위에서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웃자라는 현상도 있는 것도 같고, 저도 추비도 받고 또 여러분들도 추비들을 많이 박으시는데 그 추비 이야기 잠깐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 헛골에, 헛골이 아니라 이 두둑을 뚫고 그 추비들을 많이들 하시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뭐 요소, 또 엔케이, 또 복합비료 이런 것들을 많이 주시는데, 고추에 부족한 영양분을 빨리 보충을 하고 지금 주는 게 추비인데, 지금 그런 비료는 최소 뭐 십 일 추비를 받고 십 일 전에는 고추가 도저히 못 먹는 비료들입니다. 고추가 비료를 빨아 먹으려면 절대적인 게 수분인데, 지금 한번 보실래요? 지금 이렇게 비가 일주일에 뭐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씩 오다 보니까 이 헛골에는 이렇게 젖어 있는데, 고추나무 이 두둑, 두둑을 한번 제가 뚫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뚫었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자, 이렇게 흙먼지가 날 정도로 이게 계속 비가 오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흙먼지가 날 정도로 이렇게 바싹 말라 있는데, 여기다 알거름을 박으면, 요소나 복합 또 엔케이를 박으면 이 고추가 빨아먹는 데는 최소 아무리 빨라도 십 일, 십오 일 돼야 빨아먹습니다. 이 고추가 추비를 주었을 때, 이 비료를 주었을 때 빨아먹으려면 절대적인 수분이 필요한데, 비만 많이 왔지 두둑에는 이렇게 말라있는 상황에서 여기다 알거름을 박으면, 글쎄요, 저는 이 고추가 과연 부족한 영양분을 빨리 보충을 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옛날 그 어르신들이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. 비료를 잘못 주면 똥꼬가 이래 죽는다, 고추가 또 불 받아서 죽는다, 죽는 게 아니고 불 받는다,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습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헛골에다 추비를 자주 주는 편인데, 처음 추비부터 마지막 끝날 때까지 한 세 번 정도 추비를 하는데 이 헛골에다만 줍니다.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헛골에 뿌리가 있냐 없냐, 또 고추 뿌리가 심근성이네 천근성이네 이렇게 말씀들도 하시고, 뿌리가 있어야 비료를 뿌리만 먹, 먹지 뿌리도 없는 데다 비료 빼면 그게 낭비다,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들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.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이 수분은, 자 보십시오, 이 바닥에 이 포화, 포화 상태로 되어 있는 이 수분은 어디로 갈까요? 지금 이 두둑에, 두둑은 이렇게 말라 있는데, 여기 이렇게 말라 있는데 이 비닐이하고 그 헛골하고 그 밑에 부분을 한번 파보겠습니다. 젖어 있죠? 이 두둑에서 두둑의 비료를 빼면 이 비료가 녹아 가지고 땅에 머금고 있는 비료 성분이 수분을 따라서 두둑 쪽에 말라 있으니까 두둑 쪽으로 자꾸 스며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쉽고 빠르고 또 뿌리에 피해도 없고 이 방법이, 헛골에 뿌려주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많은 분들이 이 헛골에다 비료를 빼면 뿌리도 없는데 그 비료를 고추나무가 빨아먹을 수 있냐 없냐, 또 비료 낭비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들으셔서 이건 뭐 해명도 아니고 제가 그동안 가지고 농사지었던 그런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십시오. 지금 이렇게 보면 비가 자주 오는 관계로 이렇게 헛골은 이렇게 젖어 있습니다. 그러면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또 지금 이 포화 상태에 있는 이 수분은 어디로 갈까요? 지금 이 두둑에 두둑을 파보면 이렇게 흙먼지가 날리지만은 이 두둑하고 이 헛골하고 겹친 부분, 이 밑에 부분, 밑에 부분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젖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두둑의 비료를 빼면 땅에 이제 비료분이 녹아 내리겠죠. 땅이 비료를 머금고 있다가 수분을 따라서 이 두둑 쪽으로, 두둑이 이제 말라 있으니까 스며든다고 그래야 맞겠죠. 자꾸 이쪽으로 스며듭니다. 그러면 이 고추가, 고추 뿌리가 또 안전하게 먹을 수 있고, 뿌리도 안 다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고, 뿌리는데 시간도 좀 절약할 수 있고, 이런 생각에 저는 이제 이렇게 헛골에다만 뿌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그 구멍을 뚫어서 여기 추, 추비를 박으시는데, 요소를 박던 복합을 박던 어차피 고추나무를, 고추나무 모자란 영양분을 보충하려고 박는 거 아닙니까? 이왕에 박으실 거면 좀 속효성 비료로 질산태로 변한 거름 이런 걸 좀 박아 주십사 하는 생각입니다. 그걸 박으면 수분만 있으면, 이제 수분이 없으면 그것도 어차피 못 빨아먹는데, 수분만 있으면 그거는 뭐 박아주고 삼, 사일 이 정도면 고추가 비료분을 먹고 힘을 쓸 수 있으니까, 이왕에 박으실 거면 좀 속효성으로 박으시고 또 수분 보충을 좀 해주신다든가. 지금 위에서 비가 많이 온다 해가지고 지금 그 이 두둑은 이렇게 말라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거기에다 비료를 받고, 비가 이제 자주 왔어, 이제 그 비료분이 녹아내리면 고추가 먹는데, 비가 안 오는 상황에서는 거기에 이제 물을 좀 넣어 주신다든가, 아니면 점적호수가 설치되어 있으면 점적호수에다 관주용 액비를 넣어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 우리 농가분들 지금까지 고생하셨는데, 또 우리 텃밭 농사 지시는 분들, 또 처음 이 고추에, 고추 농사에 처음 하시는 분들, 이제 올 지금 유월 이십일 정도 되니까 지금도 이제 담배나방이나 그 총채벌레 신경을 좀 써주셔야지만, 그것보다는 앞으로는 이제 탄저병 이쪽으로 이제 예방을 많이들 좀 해주십시오. 침투 이행성 뭐 치료제, 또 이 약을 치면 탄저병 병균이 병반이 죽는다. 이거는 그 약 쳐가지고 병반이 죽어서 희나리 따면 뭐하겠습니까? 아무짝에도 필요 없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냥 예방 위주로. 사람도 그 무서운 코로나 때문에 예방 백신 두 번 맞지 않습니까? 이 고추나무는 최소한 서너 번 이상 한 사 일 간격으로, 뭐 일주일이나 이런 것은 관행적인 농법이고요. 그 농약은 죽이고 최소 사 일에 한 번 정도, 한 네 번 정도 미리 예방으로 해 주시고, 이제 그 다음부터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방제를 하시면 조금 탄저병을 이겨내는데 효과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수고하십시오.